선생님 잘하시나요?
선생님 대신 천천히 할게.
삐.
선생님이 7살이다 생각하고 할게.
팅.
<laughs> 자, 여기다가
여기 6, 6세? 7세. 6세? 7세.
아니, 신이 영화 있잖아.
헐. 줄다리기?
저 6, 6세도 있어, 여기?
나 줄다리기.
저걸로 줄다리기 어른끼리 했다고.
선을 그어줄 거야. 여기 선은 넘으면 안 돼.
<laughs>
여기 밖에서만.
아, 줄다리기
6세?
여기 닭집 이모
이따가 할 거고.
저기다 6세, 신이만 7세인데.
왔으면 아주. 아, 신이면 7세.
그렇지.
너무 쉬운데요?
아니, 만지지 않아.
아, 그래서 여기 7세 두 명 있어서 이렇게
만지지 않아.
음,
했구나.
왜 이렇게 쉬운 거지? 줄이 더 멀리 있어야.
여기 닭집 이모 있었으면 아주 난리 났건데, 승부욕이 아주.
자, 우리 친구들은 여기서 던져야 돼.
예! 저는 불빛이다.
여기 나와서 던지면 안 돼.
그럼 나 안 나갈 거야.
파워다. 난 불 파워.
너무 어려워.
아이, 엄마 소리를
아니야. 내가 파워다. 너무 쉬운데?
그래, 잘 할 수 있어.
근데 너무 심해져.
자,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서.
맞아.
줄다리기는 안 건드렸으면 좋겠어, 얘들아. 이거 자꾸 건들면 가까워지잖아, 다른 친구.
이따가 줄다리기 할 거예요?
그래, 줄다리기도 하자. 줄다리기 좋아해?
네.
아, 엄마 하는 거 할게.
맞아, 지금 하면 안 돼. 선생님, 근데 뭐부터 시작할 거예요? 천사다. 동그라미요? 선생님, 신이 왜 양말 안 벗어요? 난 양말 안 벗고 싶어.
그래. 선생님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자, 신아.
미끄러지면 반칙이에요.
자, 자리에서 일어서. 아직 고리 만지지 않아. 자, 선생님이 준비해 뭐?
근데 뭐 저렇게 하고 싶다.
그냥 아무거나 넣어도 돼, 상관없어.
아, 줄다리기 먼저 해요.
아, 누구 마음대로 되게.
아니, 지금 이거 고리 건드리는 거야. 이거는 선생님이 선 넘지 말라고 선을 그려놓은 거야.
여보세요. 아니야?
줄다리기 대신. <laughs> 그러네, 천사가.
어?
6세 것도 더러운 거야, 진짜.
신세가 연다다 연다.
자, 시작한다.
천사.
고리 만지지 않아.
아니야, 신세가 연다야.
고리 내려놓고.
연사?
고리 내려놓고.
연사가 뭐야?
고리
연다?
응.
내려놔, 신이.
나 모르겠는데?
뭐야? 엄마 연사라며.
나?
시작!
엔젤몬이다, 엔젤몬.
안 때문에.
<laughs>
오!
오, 잘한다.
신세가 안 때문에, 신세가 안 때문에.
잘한다!
하나도 못 넣어.
어렵겠다. <laughs>
와!
오!
우와.
뭐야? 뭐야?
잠깐만, 엄마 사진 한 번만 찍어야겠다.
와, 신이!
아,
와, 잘한다. 잘하는데?
어.
이겨라! 이겨라!
그대로 멈춰라.
빨간 팀!
아니야, 그대로 그대로 멈춰라.
아니야, 맞아. 왜 빼요?
선생님이 멈추라고 했는데 넣어서 하나 뺐어. 자, 빨간 팀 몇 개?
세 개!
세 개.
네 개.
파란 팀 몇 개?
다섯 개.
이번에는 파란 팀 승! 예! 자, 이번엔 다른 게임을 해볼 거야.